자, 여러분들 그 예제 1번 한번 봐보세요. 예제 1번. 자, 당사는 구형의 기계장치를 신형의 기계장치와 교환을 했어요. 근데 이 교환 거래를 통해서 취득원가와 처분손익을 계산하라고 돼 있는데 경우 1번에 보면 요건 중에 하나 이상 충족했다. 그러면은 장부가액으로 가죠. 요건을 불충족하면 공정가치로 가는 거고, 그 앞에 요건이 바로 상업적 실질이 결여되거나 공정가치를 모를 때. 맞아요? 앞에. 그러면 보자마자 우리 구형기계장치의 장부가가 얼마냐면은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뺀 걸 보고 우리가 장부가액이라고 그래. 요거 사실 우리 회계 원리에서 나오는 얘기인데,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한 거, 비용 처리한 거, 이 누계액을 빼면 비용 처리하지 않은 남은 게 장부가액인데, 1,000만 원에서 350 빼보세요. 얼마예요? 650만 원이 되겠죠? 현금 줬어요? 안 줬어요? 현금 50만 원 줬지. 그러면 벌써 답이 나왔죠? 일단 처분손익 계산 안 한다고 그랬고, 이렇게. 그래서 얼마가 돼요? 1번은 답이 뭐예요? 처분손익 제로고 취득원가 얼마고? 700이고. 그리고 2번의 답은 2번에 봤더니 요건 모두 불충족이다. 즉 말해서 상업적 실질이 있는 거지. 그리고 공정가치를 아는 거지. 맞아요? 그러면 구형 기계장치의 공정가치가 얼마로 돼 있어요? 800으로 돼 있죠? 장부가는 얼마로 돼 있고? 650으로 50만 원 현금 나갔죠? 그러면 취득원가는 얼마고? 850이고 처분손익은 얼마고? 150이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더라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요 식만 알고 있으면 문제 나왔을 때 금방금방 푼다 이거예요. 예? 예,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어디냐면은 295페이지를 봐보세요. 295페이지 4번 문제 봐보세요. 4번. 여러분들 기출문제. 자, 뭐라고 돼 있냐면 주식회사 건우가 사용 중인 기계를 주식회사 직녀의 기계와 교환을 했대요. 근데 이 교환 거래가 상업적 실질이 어떻대요? 이때. 그럼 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 주식회사 건우 입장에서는 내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얼마예요? 주식회사 건우의 기계 공정가치가 얼마로 돼 있어요? 11만 5천 원으로 돼 있지. 그리고 장부가는 얼마예요? 그 20에서 12만 원 빼보세요. 8만 원이잖아요, 이게. 그럼 답이 얼마예요, 그러면?
3만 얼마? 5천 원이 답이지. 그래서 2번이 답이죠. 끝이죠. 맞나요? 얘는 지금 처분손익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회사 건우의 장부가 8만 원하고 공정가치 차이가 답이라니까? 요게. 근데 만약에 취득원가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취득원가 구하라. 거기 현금 준 거 있어요, 없어요? 현금 준 거 없으니까 이게 취득원가가 되는 거지. 이게 별 얘기 없으면 이게 취득원가가 되는 거지. 예? 이렇게.